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사랑하는 이천시민 여러분, 우리 이천시에 임금님표 이천쌀이 현미로 대월농협도 최초로 제품화가 됐습니다. 건강 찾으시고 우리 이천쌀 현미쌀을 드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내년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국민의 안전한 먹거리를 위해 이천시는 식미 테스트, 농약 자유검사 등 많은 검사를 통해 안전한 먹거리로 국민 여러분께 이천쌀을 선보이고 있습니다. 이천쌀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식혜명인 일 호 문한기입니다. 임금님표 이천쌀로 대한민국 문화상품인 식혜를 비롯하여 쌀로 약과를 만들어서 대한민국 최초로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제품을 만들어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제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에, 올해 다사다난한 한 해에 농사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어, 새해에는 더 풍년 농사 되시고 조합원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빌겠습니다. 에, 조합원님 여러분, 이 뒤에 있는 이 엄청난 쌀은요, 오늘 삼십 톤이 알찬미가 출시되는 어, 오늘 날인데, 더불어서 우리가 국내 소비자 건강 웰빙미로 현미를 첫 출시를 합니다. 현미는 국내의 고혈압 당뇨 환자가 오백만 명을 육박하고 있는데, 이러한 틈새 시장을 우리가 타겟팅해서 여기에 서 있는 엘리트 이병주 공장장님 아이디어로 우리가 첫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특히나 쿠팡과 연대해서 전국 시장을 석권하려는 큰 꿈을 갖고 있고, 전국이 흰쌀 백미 중심의 쌀 판매 경향에서 벗어나서 우리 대월농협은 앞으로 천오백 톤을 현미로 출시한다면 백미의 큰 위험성을 분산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서 적정한 매출이익을 달성코자 합니다. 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, 어, 새해에는 더욱더 복 많이 받으시고 풍년 농사가 되어서 대월농협과 함께 가일층 행복한 농촌이 되기를 빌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